안녕하세요, 어머니. 자, 이영옥입니다. 자, 오늘은 모유 수유를 하면서 늘상 분유에 유혹이 갑니다. 그죠? 그 분유를 보충한다? 이건 아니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자, 분유를 보충한다는 것은 유두에 혼돈이 있을 수 있겠죠. 우리 아기들도 말을 못할 뿐이지 엄청 저는 똑똑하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자, 엄마 젖은 에너지가 엄청 들어요. 그런데 젖병은 중력에 의해서도 꼴딱꼴딱 입만 움직여주면 젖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기도 쉬운 것을 어느 게 더 좋다 안 좋다는 떠나서 아기도 쉬운 걸 선택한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분유도 젖병도 물리고 엄마 젖을 주다 보면 어떤 아이는 엄마 젖 외에 분유병을 안 빨려고 하는 아이도 있지만 어떤 아이는 분유병을 빨아보니까 너무 쉽게 젖 먹으니까 엄마 젖을 거부하는 아이도 있답니다. 이렇게 유두 혼돈이 올 수 있고요. 적어도 그래서 <clears throat> 출생 후에는 사 주 안에 인공젖꼭지를 어, 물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인공젖꼭지를 물리게 되면 요런 문제들이 생기게 된답니다. 그리고 아기가 우유병 젖꼭지를 빨 때와 엄마 젖을 물었을 때의 입 모양이 다르답니다. 그래서 젖 빠는 입 모양에도 혼돈을 주게 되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젖 빠는 힘과 지구력에 있어서 좀 약하게 만들어요. 그죠? 여기는 쉬운 걸 자꾸 선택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모유 수유로 가는 길이 더 멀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분유로 보충하다 보면 엄마 젖양, 모유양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때제때 젖양을 또 못 배워주다 보니까 유방에 문제들이 생기죠. 유방 울혈이 온다, 유선염이 온다. 이는 젖몸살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결국은 아기는 엄마 젖보다 우유병 빨기를 더 선호하는 아기가 된답니다. 그래서 오늘의 분유를 보충한다? 결론은 분유를 보충하는 양만큼 모유가 줄어든다 생각하시면, 그죠? 쉽게 판단하시면 안 되겠죠. 우리 엄마 어, 모유는 아기한테 최상의 음식이에요. 이것을 엄마는 항상 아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아기 입장에서 보면 어, 분유보다 엄마 젖을 먹고 싶은데 엄마가 분유를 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분유에 익숙해지면 엄마 젖을 점점 멀어지게 한다 이러면 어, 너무 그죠? 엄마로서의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좀 더 분유보다 좋은 모유를 먹이기 위해서는 분유로 정말 의학적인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어, 모유가 정말 작아서 또 분유를 보충해야 되지 않는 한은 어, 보충하는 걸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엄마가 자꾸 분유에 유혹이 갈 때면 적어도 모유수유 상담가한테 한번 의논은 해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데 만약 혼합수유를 한다, 결론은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 젖빠는 시간과 횟수가 줄어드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유의 양이 줄어들고요. 유두 혼돈으로 결론은 모유 수유를 거부할 수가 있고요. 젖에서 얻는 이익, 뭐 면역이라든지 영양이라든지 또는 어떤 아기 머리 발달, 젖병 빨대와 엄마 젖을 빨 때의 지능 발달에도 서로 좀 차이가 있다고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줄어들게 되고, 분유에서 올 수 있는 뭐 아토피나, 그죠? 또 뭐 알러지나 설사나 뭐, 뭐 이런 변비나 어떤 이런 문제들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걸 아시게 된다면 쉽게 분유에 손가지 않겠죠. 자, 모유수유 열심히 하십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님들.